어,
아, 훈육이 잘 먹히지 않는 것 같아요 해주셨는데 어떤 훈육이 잘 안 먹히나요, 엄마?
어, 정말 말 그대로 훈육이요.
음. 음.
그러니까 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어제만 해도 자야 되는데 자꾸 잠을 안 자고 앉아서 노래를 부른다거나 네.
네. 음. 음. 어, 노래를 불러요.
그냥 그런 거 그런 모습이 있을 때 나가려 방을 나가려고 한다던가 그런 모습이 있을 때 아니야, 지금 자는 시간이야.
음. 네. 음. 음, 음.
이걸 정말 한 백 번을 말해야
음, 음, 음. 네.
들어줄까 말까고 나중에는 약간 단호하게 길라윤 자는 거야 이렇게 했을 때 약간 눈치 보면서 이제 말을 들어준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고, 그리고 어, 훈육을 할 때 그러니까 좀 저희를 무서워하는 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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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닌가?
음.
무시하는 건가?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는 게
어떤 반응을 보일 때요? 아빠 엄마를.
어, 혼나고 있으면 막 이렇게 뒤로 눕고 혼나야 되는 상황에서 뒤로 누울 때가 있고 절대 말 안 듣고 울 때가 있고 어떤 날은 가만히 듣다가 씩 웃더니 엄마 사랑해, 아빠 사랑해 그런 식으로 한다던가 또 어떤 날은 이렇게 너 이렇게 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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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러고 바로 뒤돌아서 또 그 행동을 보란 듯이, 그러니까 정말 보란 듯이 그런 어, 천진난만한 얼굴을 하고 똑같이 눈앞에서 보여준다거나 네, 어디 한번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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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하는 식으로. 음.
뭐 그런다거나 그 어, 상황에 따라서 모습은 다른데 말을 안 듣는 건 진짜 매한가지고 그래서 지금 어떻게 어떤 식으로 훈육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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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육이 좀 받아들여진다 느끼셨을 땐 있으세요?
네.
좀, 아, 이럴 땐 그래도 조금 훈육이 받아들여졌다 한 적이 있으세요?
어, 어, 충분히 이제 설명을 해줬을 때 들어주는 경우가 조금 더 많기는 해요.
음. 음.
강하게 얘기했을 때보다는.
음.
그러니까 강하게 약간 내가 너를 꺾어야지 막 이런 마음으로 대할 때는 얘도 정말 나 감히 나를 꺾어 막 이런 느낌으로 대적할 때가 있, 있는데 뭔가 마음을 알아주고 좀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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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윤아, 이거는 위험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음.
하고 얘기해주면 응? 응? 그러고 그 다음에 안 할 때가 있고 근데 이게 먹힐 때가 있고 안 먹힐 때가 있더라고요.
음. 안 먹혀. 음. 음.
그래서 설명을 해줬는데도 안 먹힐 때는 저도 막 화가 나니까 화를 내면 그것도 안 먹히고 끝까지 안 먹힐 때 네, 그럴 때는 도대체 얘를 어떻게 키워야 될지 좀 난감해지는 순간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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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가장 수면 시간을 지키는 게 가장 고민이 되신 건가요, 라윤이?
네, 수면 시간도 그렇고, 근데 이게 저랑은 그래도 비교적 짧아요.
잠잘 때. 음. 네. 음. 음.
잠에 드는 시간이.
음.
이상하게 아빠랑, 아빠랑 있을 때 아무리 아빠가 혼을 내도 좀 제가 하는 말보다 말을 덜 듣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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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갈 땐 좀 듣는데 아빠 갈 때는 잘 들었지 않나요?
네, 제가 할 땐 그래도 음, 바로, 그러니까 라윤아 시끄러워.
음. 음.
우리 자는 시간이야 하면 응 하고 말을 안 하는데 아빠가 자는 시간이야 하면 노래를 부른다던가.
음. 음. <laughs> 전혀 개의치 않고.
네. 아니면은 아빠 좋아, 아빠 좋아, 나 아빠 좋아, 아빠 사랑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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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런 고백을 끊임없이 한다던가.
음. 음.
네, 그렇더라고요.
음. 라윤이는 뭐 다시 한번 봐야겠지만 타고난 기질적인 요인이 자극추구적인 성향의 아이들이 전형적으로 보이는 기질이거든요.
어,
이런 자극추구들은 좀 여아보다는 남아들이 조금 많기도 한 성향인데 아나 모인 내 앞에 아래 물론 아이이기도 하고 성장 과정이기도 하지만 항상 브이브이아이처럼 조아리고 부탁드립니다.
네. 음,
진심으로 아, 이 사업을 꼭 따내야 되겠다는 좀 진정 어린 어떤 접대성 멘트가 아니라 진정 어린 감동, 설득.
네. 음,
그래서 아빠 엄마가 그러나 아빠는 너무 만만하다고 <laughs> 느끼거나 아, 아빠는 좀 무섭지 않다고 느끼거나 아, 부모의 조금 이런 권위가 해서 아빠보단 엄마가 조금 잠자는 수면을 조금 잡아주시되 음, 설득을 매우 많이 잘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착각하지 마셔야 되는 것들은 설득을 하고 충분히 마음을 읽어주고 할 수 있게끔 부탁해, 도와줘.
음, 음, 음,
어, 라윤이가 엄마 이렇게 도와줄 때 너무 고맙고 뿌듯하고 라윤이가 이렇게 안 도와주면 엄마 너무 힘들고 엄마도 졸려서 자고 싶은데 <laughs> 라윤이가 자야 엄마도 잠들 수 있고 라윤이가 코 자는 모습 봐야 엄마 행복해지고 또 이 시간에 자야 우리 라윤이 더 클 수 있고 어, 해서 많이 부탁하고 충분한 설득의 시간을 항상 놀이 시간만큼 뭐 어디 챙겨가서 놀러 가는 것만큼 수업하는 것 이상으로 어, 신뢰할 수 있는 대상, 어, 좀 단호함이 어, 좀 통할 수 있는 대상이 그래서 늘 멘토처럼 코치처럼 좀 같이 해줘야 훨씬 효과성이 있어서 근데 이게 이제 그렇게 했어요.
음, 음, 어, 네. 음, 음,
했는데도 매번 다시 해야 된다라는 <laughs> 단점이 있기는 한데 그래서 매일 로드 매니저처럼 또 알려주고 어, 또 같이 일상생활하고 또 같이 피드백해주고 해서 함께 간다는 좀 밀착 경우처럼 좀 정말 지구력이 발휘돼야 되는 <laughs> 엄마의 장점이 좀 같이 가야 되는, 어, 해서 항상 설득해주고 설명해주고, 음, 그래서 내가 일찍 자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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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아, 자야 좋아로 받아들여지진 않아요.
음,
엄마 말 들어주지 뭐. 엄마가 이렇게까지 설명해주는데 뭐 나 주니까 그래 내가 자줄게지. 아, 그게 엄마가 좀 컨디션이 기가 막히게 파악을 하기 때문에 이게 진실인지 진지한지 빨리 재우기 위한 건지를 파악하기 때문에 잘 안 먹힌다라는 건 아빠 엄마 오늘 컨디션이 좋지 않았거나 빨리 내가 지금 이걸 재우고 나도 해야 될 게 있거나 오늘 나도 너무 그렇게, 어, 평상시 컨디션으로 하지 않았을 때 민감하게 그럴 땐 안 들어요.
음, 어, 네. 네. 음,
항상 전심을 다해서 늘 시부모님, 예, 장인어른 대하듯이 장모님 대하듯이 진심으로 엄마 아빠 컨디션 할 때는 통할 거예요.
네. 네. 음, 네.
이런 것들이 안 통할 때는 아이 컨디션이 아닌 엄마, 응, 감동 안 됐어. 아빠 엄마 아직 조금 모자란데? 좀 이 퍼센트 부족해.
네.
좀 더 해봐.
아,
좀 이다 보니까 늘 체력 관리 <laughs> 하셔야 돼서 라윤이랑은 엄마 아빠가 체력 관리 없이는 이게 마음 관리도 좀 쉽지 않아서 그만큼 아주 에너제틱한 강점이 있는데 좀 한 아이 키우기가 두세 아이 키우듯이 에너지가 좀 많이 소진되는 성향의 기질로 좀 보여져서 예, 제대로 해야 되는 것들, 그래서 조금 제대로 되지 않았다, 이 퍼센트 부족했다라면 좀 만들어줄 수 있어서 아, 오늘 내 설득의 기술이, 설득의 마음의 진정성이 통하지 않았구나.
네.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과정이 늘 필요한, 아, 내가 지금 밥 먹어야지, 아, 내가 지금 수업해야 되는구나, 자야 되는구나가 인지돼서 들어지는 게 아니라 그렇게 애쓰고 공들이고, 어, 나를 존중하고 노력해주는 가상이 여겨서 그냥 들어주지 하는 성격적 요인들이 좀 자극추구적인 성격이거든요.
어, 네. 음, 음, 네.
감동을 시켜봐. 아, 나를 설득시켜봐.
네.
그래야 내가 들어줄게.
아, 네.
좀 해서 당연히 일어나야지, 자야지, 먹어야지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음,
그걸 왜 굳이 설득을 해야 돼? 이만큼 얘기했으면 그렇게 돼서는 철도의 두 레일 같아서 <laughs> 만나지기 힘든, 아, 그런 성향과 기질이구나 해서 그런 성향과 기질이니까 그냥 무조건 참는 게 아니라 계속적인 좀 그러려면 엄마 아빠 이런 컨디션.
음, 음, 네.
그러나 절대 우스운 사람이 되어서는 통하지 않고 또 너무 무서운 사람이 되면 되게 반항 심리가 생기다 보니까 억지로 그때뿐에 들어주거나 그것들이 더 이제 또 들어주지 않을 때 폭발적으로 또 굉장히 반항심이 좀 커지기 때문에 어디 두고 보자.
음, 네. 음, 음,
내가 오늘은 들어주지만 다음에 한번 보자 해서 한번 이제 충돌되거나 격돌됐을 때는 상당히 이제 막 좀 폭발되기 때문에 너 이걸 때 힘들지?
아, 네. 어,
너 이럴 때 되게 싫어하지? 내가 오늘 어디 본때를 보여주지 하면서 온갖 때와 좀 화를 그렇게까지가 아닌 상황에도 불구하고 좀 폭발적으로 하기 때문에 항상, 어, 진중한 자세, 예, 좀 겸허한 <laughs> 자세로 늘 브이브이아이피를 대하듯이, 그러나 그게 절대 비굴하거나 예, 무조건 복종해 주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대해주는 거, 나를 존중해 주는 거, 내 마음을 읽어주는 거, 얼만큼 간절한지, 우리 라윤이가 맛있게 이 시간에 먹는 거, 커가는 거, 푹 자고, 예, 또 커가는 거가 엄마 아빠한테 얼마나 감사하고 라윤이한테 아, 보다 엄마 아빠를 위해서 해주기까지의 좀 과정이 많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아, 우스운 사람이 되면 <laughs> 그래봤자 너는 뭐 화도 안 내고 화내도 그때뿐이고 너 그래봤자 또 들어줄 거고 해서는 아이한테 신뢰감이 떨어져서 신뢰감을 줄 수 있는 대상, 가장 무섭지만 나를 사랑한다라는 거 확신 있는, 마치 코치처럼 멘토처럼 또 달려봐 뛰어봐가 아니라 같이 뛸 수 있는, 또 같이 일상에서 롤모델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어, 평점을 좀 높이 받으시는 분이 라윤이한테 좀 해주셔야 되는, 그러나 또 그 안에서의 또 아이가 또 인정해주고 받아들여주고 설득되는 모습 속에서 좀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과정들이 좀 꾸준히 좀 필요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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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또 감동되고 설득되고 그게 어, 이걸 어떻게 평생에 하지만 육 개월 일 년 정도 열심히 좀 루틴이 되시고 또 그 다음 단계에서는 또 커나가는 과정에 맞게끔 계속 라포, 신뢰감 이 형성된, 내가 낳았고 내가 키웠기 때문에 자연으로 생성되는 애착이 있지만 이 애착이 이제 손상되지 않도록 계속적으로 노력해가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 좀 즐겁고 같이 유쾌해질 수 있고, 음, 같이 진심이 통했을 때 또 아이가 베풀어주는 관용과 여유, 또 이제는 말하지 않아도 뭔가 잔소리하지 않아도, 어, 어느 순간이 되면 스스로 엄마가 일부러 말하지 않았는데도 알아서 해주는 것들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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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왜?
음,
이렇게 하면 아빠가 기뻐하겠지. 이렇게 하면 엄마가 기뻐하겠지.
음,
그런 경지에 이르기까지는 좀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아닌, 어, 아이에 대한 신뢰와 믿음, 또 진지함이나 존중함을, 어, 아이가 충분히 납득할 만큼, 엄마 그 정도 애썼으면 됐어.
음,
아빠 그 정도 애썼으면 됐어. 이제 내가 좀 스스로 해봐 줄게 하는 과정을 대부분은 좀 많이 포기되어지거나, 아, 좀 아이한테 휘두르거나 내가 억지로 끌어가고 싶거나 중단해버리다 보니까 좀 쉽지 않은 경우가 있으나 우리 라윤이 엄마는 충분히 해내실 수 있는 엄마니까 지구력을 가지고 좀 설득의 기술, 그러나 내 컨디션 상태가 설득이 오늘 안 됐다, 말했는데도 안 통했다라면 아, 나 오늘 좀 피곤하다, 나 오늘 좀 힘들다 라는 내 마음이 아이한테도 엄마 아니야, 지금 엄마 지금 피곤해, 아, 엄마 지금, 어, 많이 지쳤어, 어, 오늘은 조금 아닌 것 같아 라는 마음이 아이한테는 엄마에 대한 그게 또 애정 표현이기도 해.
음, 음, 어, 음, 아, 네. 음, 네.
엄마가 좀 안 힘들었으면 좋겠어. 음, 엄마가 조금 더, 어, 피곤하지 않고 건강했으면 좋겠어.
어, 네.
어, 그런 걸 좀 확인하고 싶어 해서 분위기 또 알아차려가는 것들, 좀 통찰력이나 안목, 좀 깊이 있게 그 사람 자체를 보는 것들이 좀 매우 큰 성향이어서요.
음, 음,
어, 설득의 기술, 진심을 담아서 음, 설명해주고, 그러나 아, 충분히 설명해주고 안 됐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좀 강력한 페널티도 필요해요. 네, 오늘 못 잤기 때문에 어, 또 오늘 할 것들, 또 먹을 것들이 오늘은 좀 제 알아듣든 못 알아듣든 그거에 대한 아쉬움들.
음, 네. 음,
그러나 충분한 설득, 음, 또 그리고 엄마 아빠의 컨디션, 그리고 통할 수 있는 대상이 조금 하는 것들.
네.
세상을 되게 만만히 보고 우습게 보고 통제하고 싶고 지시하고 싶고 내 뜻대로 해도, 그래서 리더가 되는 거고, 어, 그래서 또 사회에 이런 필요한 음, 인물이 되는 거고, 그러나 이런 것들이 바로 지금 인물이 돼서 사회를 이끌어갈 수는 없기 때문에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어디서든 유치원에서든 자기가 통제하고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는 걸 원해요.
음, 음, 네.
어, 또래보다는 좀 언니, 오빠들을 조금 편안해하고 나 잘난 맛에 살아야 되고 내가 최고여야 되는데 나를 뭔가 태클 건다.
네. 음,
노는데 못 놀게 해. 아, 나 지금 해야 되는데 밥 먹으래? 이러면 되게 나에 대한 되게 반항. 어, 항상 충성심, 음, 대장처럼 여겨주고 리더처럼 여겨.
어,
그런데 그 리더의 자격, 그러기 위해서 리더가 해야 될 것들도 분명히 충분히 설득시켜주되 너는 멋진 아이고 good kids고 그레이트 kids니까 라는 과정들이 좀 같이 필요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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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설득해주기, 엄마 아빠의 좀 충분한 건강한 컨디션으로 충분히 설득해주기, 그리고 말로 통하지 않았을 때는 어, 제재나 제한을 해주되 이런 것들을 신령해 하지보다는 음, 아쉽지만 음, 우리 라인이가 오늘은 잘 알아듣고 해주면 너무 고마울 텐데 오늘은 그러지 못해서 아쉽지만 이제 하던 거, 혹은 혼자 있어야 되거나 다 같이 이제 소등하고 이제 아이가 뭐 노래를 부르든 하든 엄마 아빠 라인은 다 자고 있고, 예, 그래서 기다려주거나 불을 꺼주고 뭐 노래를 들어주거나 놀아주거나 하지 말고 다 소등하고 무조건 엄마 아빠가 나중에 일어나시더라도 그 엄마 아빠는 자고 자서 자는 동안 혼자 놀든 뭘 하든 그거는 그냥 두시고 충분히 얘기를 했는데도 안 됐을 때는, 그러나 이제 그 다음 날 이제 뭔가 제재되는 거, 제한되는 것들로 좀 아쉬운 가정에 대한 페널티도 예, 같이 좀 필요하겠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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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잤으면 우리 이렇게 놀 수 있는데 오늘은 키즈카페 못 가고, 오늘은 엄마랑 놀이 못 하고, 오늘은 아빠랑 이거 못 먹어서 어제 충분히 못 잤기 때문에 너무 아쉽고 속상해서.
음,
그런데 자는 척 했는데도 애가 계속 논다, 불 껐는데도 계속 한다 해서 다시 일어나고 불을 켜고 놀아준다라든지 이런 건 가장 바람직하지 않아요.
음, 네.
오빠, 너희들 어차피 일어날 거잖아. 내가 놀면 할 거면서 왜 그랬어?
음,
다음엔 좀 더 길게 해봐야겠다라는 거를 조금 하다 보니까 예, 한번 소등을 했고 딱 이제 했으면 그거를 좀 밀고 나가서 단호하게 시행착오를 겪더라도 되든 안 되든 좀 해주시는 게 아이한테 아, 이건 안 되는 거구나.
음, 음, 네. 음,
아무리 내가 춤을 추고 <laughs> 노래를 불러도 안 일어나네. 엄마 아빠 쿨쿨 자는구나.
음,
음, 그럼 나도 지쳐 자든 음, 이래도 안 통하는구나를 좀 암시적으로 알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건 역시 손내고 소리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훈육이 될 수 있게 아이에 대한 반응, 일관성 있는 반응, 또 아이의 성향에 맞는 반응이 필요하겠죠.
음, 네.
이십사 개월 삼 세부터 삼십육 개월 사 세까지의 훈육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훈육이란 아이가, 어, 스스로 해야 되는 거, 하지 말아야 하는 거, 옳은 것, 그른 것들, 무엇을 해야 하고 하지 말아야 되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알아가고 납득해가고, 어, 그리고 익혀가는 연습할 수 있는 시기이고, 이 시기의 훈육은 아이의 전 인격적인 인지, 정서, 어, 행동의 발달에 매우 큰 영향을 주므로 반드시 훈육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십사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 삼 세부터 사 세까지 훈육이 잘 안 먹히는 것 같다고 부모님께서 느끼셨을 때는 훈육의 방법이 잘못되었거나, 어, 아이가 타고난 기질에 맞지 않는 훈육 방법이거나 주 양육자인 부모님이 훈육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시거나 할 때 있을 수 있습니다. 훈육은, 어, 이십사 개월 삼 세부터 삼십육 개월까지 훈육은 아이가 충분히 이제 엄마 아빠 말을 이해할 수 있고 알아들을 수 있고, 어, 무엇이 되고 안 되는지를 분명하게 설명해주고 알려주시고, 가장 좋은 훈육은 엄마 아빠가 주 양육자가 보여주시는 훈육입니다. 아, 아빠 엄마처럼 저렇게 하는 거구나. 어, 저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를 일상에서, 소위 가정교육, 가정에서 엄마 아빠가 삼 세, 사 세 수준으로 아이의 해야 될 행동들, 표현해야 될 것들을 알려주시고 보여주시는 것보다 더 좋은 훈육은 없습니다. 엄마 아빠가, 음, 아이에게 훈육을 해주실 때는 반드시 엄마 아빠가 먼저 모본을 보여주시고 엄마 아빠가 하는 생활 습관처럼, 음, 하는 것, 안 하는 것, 해야 되는 것, 안 하는 것들을 표현해 주시고, 그리고 그렇게 행동해 주시는 모습을 주 양육자가 보여주시는 것들이 일 번이고, 그렇게 하지 않았을 땐 아이가 엄마 아빠도 안 하는데 왜 나만 해야 돼? 라고 받아들일 수 있고, 똑같이 모방하고 싶고 따라하고 싶고, 아, 그리고 엄마 아빠의 일상생활에서 아이가, 어, 보고 배우면서 학습하고 따라하는 것들이, 아, 잘 받아들여지만 훈육이 잘 받아들여질 수 있고, 반드시 단호한 훈육이 필요합니다. 어, 엄마 아빠의 감정이 실린 훈육은 아이한테 반발심만 높여주기 때문에 단호한 목소리 톤, 음, 아이한테 뭐 예를 들어서 민준아, 어, 서준아, 어, 라연아, 라윤아 이건 안 돼, 음, 라는 것들, 이 목소리 톤으로만으로도 안 된다는 거. 그리고 한번 안 된다고 했을 때는 예, 아이가 울든 울지 않든 또 떼를 쓰든, 어, 멈춰주시고 절대로 내가 떼를 쓴다고 해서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거. 한번 엄마 아빠가 저 목소리 톤이 나왔고 내 이름을 불렀을 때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것들을 아이가 습득할 수 있도록 엄마 아빠의 행동 또 표현을 잘 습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만 훈육이 아이한테 잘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엄마 아빠의 행동으로 모범 보여주기, 엄마 아빠의 목소리 톤으로 안 된다라는 단호한 표현해주기, 그리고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 아이가 납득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기. 그러나 반복해서 따라주지 않았을 때는 그에 따른 어, 벌칙 수행하기, 페널티를 주시는 것들. 그래서 이거는 정말 안 통하는구나, 안 되는구나, 이거는 옳지 않은구나를 아이가 행동으로, 생각으로, 표현으로, 전인격체로 잘 통합돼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실 때 훈육이 효과적으로 아이에게 전달이 될 수 있습니다.